안녕하세요. 지천명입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일을 하는 우리 배달기사들은 항상 사고의 위험에 노출돼 있는 게 현실입니다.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육체적, 물질적 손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책임보험만 가입된 경우 사고 발생 시에 작은 사고 같은 경우 책임보험만으로도 해결이 가능하겠지만 큰 사고가 발생했거나 값비싼 차량이 파손되고 거기다 사람까지 크게 다쳤다면 책임보험의 한도까지만 배상이 되며 나머지는 본인이 모두 부담해야 됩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배달하시는 많은 기사님들께서 유상종합보험을 들고 일을 하십니다. 저 또한 유상종합보험을 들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유상종합보험을 들었다고 안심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대방이 책임보험만 가입돼 있고 거기다 십이 대 중과실사고를 발생시켰으며 형편이 어려워 개인 합의를 못하게 되었을 때 이럴 때 정말 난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내가 크게 다쳤다면 나 또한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리는데요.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유상종합보험을 들 때 자손과 무보험 차상해를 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문제라면 유상종합보험 들 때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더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꼭 들고 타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두 영상의 피해자는 저입니다. 두 영상에 나오는 가해자 중 오토바이 기사님은 책임보험만 들어있었으며 그날 일당 와서 사고를 낸 것이랍니다.
저 사고로 무릎과 팔에 찰과상을 입고 어깨, 목, 허리, 발목, 무릎 등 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였는데요. 병원에 입원을 하려니 상대방이 책임보험이라 한도가 안 돼서 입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결국 통근 치료를 할 수밖에 없었으며 보험사 합의 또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해기사님은 개인 합의를 할 수 있을 금전적 여유가 안 되며 벌금을 내신다고 하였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오토바이 수리는 다 해줬고 손해본 건 일을 못했고 치료비로 내 돈만 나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킥보드 역주행 사고는 보험 자체가 없었으며 치료비나 오토바이 수리 또한 내 돈으로 다 드려야 했는데요. 킥보드 가해자분도 벌금 내시고 만다고 하셨습니다. 두 사고 모두 십이 대 중과실인 역주행으로 인한 사고였으며 두 분 다 벌금 최하 백만 원 이상 받을 것이며 합의를 안 했기 때문에 가중 처벌을 받겠지요. 내 돈으로 오토바이 수리비와 치료비를 먼저 해결하고 나중에 개인적으로 민사를 할 수도 있지만 민사소송 시 변호사 비용이 최하 오백만 원은 들어가게 되고 나중에 청구금보다 변호사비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만약 내가 유상종합보험 가입할 때 자손과 무보험 사고를 넣었다면 마음 편히 입원해서 치료 다 받고 일 못한 금전적 손해까지 우리 보험사에서 지급을 해주고 우리 보험사에서는 상대방에게 구상권 청구를 통해 지출된 돈을 받을 겁니다. 유상종합보험을 들었다고 안심할 것이 아니라 꼭 자손과 무보험사고 특약도 같이 넣으시길 바랍니다. 두 사고 모두 백 대 영이 나왔지만 나만 힘들어진 사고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으며 매일 무탈하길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피해자가 되었든 가해자가 되었든 종합보험은 필수로 가입하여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를 해둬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에 뽑은 나의 애마가 꽈당을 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하루였으며 액땜했다 생각하고 멘탈을 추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확인하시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오늘은 월요일 날이 그래서 너무 바빠가지고 할 일이 뭐 널려 있어 보니까 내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원래 우리가 만 칠천 원만 드냐 만 이천 원만 줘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해줘. 할머니까지. 아! 아! 내가 할머니 해줄게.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 바다의 사냥꾼 상어 가족.
야, 야, 또 고쳐된다. 야, 고맙다.
나처럼 착한 친구 어딨어?
고마워, 고마워. 진짜 고마워.
나처럼 착한 친구 어딨냐고 진짜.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고마워.